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크산테거든. 잉, 이 새끼. 오른? 이건 할까? 오른 크산테 이따 드롬이라고? 아니야, 근데 이 둘은 알죠. 탱커 중에서도 가장 공격적인 둘이에요. 아니 나 근데 요즘에 유튜브에 크산테 많이 뜨길래 보고 있는데, 아니 누가 강심 크산테를 팔고 있던데. 아니 내가 그 뭐 적당히 뭐 다이아 유저가 그런 거면 음 그래 재밌는 빌드네 하는데 이제 이체리 그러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이 판은 그거 가야 되겠다. 해신 작쇼 너무 좋은 판이다 작쇼가. 유치아보다 전멸인가요 산테? 저는 전멸이 좀 더 손에 맞더라고요. 좀 나뉘던데 크산테 하는 사람들도 그냥 자기 손에 맞는 거 들면 됐고.
생존 시작에 불과해. 다 늙은 심술쟁이 염수라니. 신답시고 나서는 것.
고수인가? 킬각이 나오긴 하나요. 근데 서로 세가지고 나올만함. 서로 탱커 중에 센 애들이라서. 근데 진짜 숨막히네. 서로 착취를 뜯기 위한 싸움. 착.
날 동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바로 기분 나빠서 따라와 버리죠? 착. 난 안 주지롱? 미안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개잘 씹었는데. 그래도 뭐 풀 뺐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은 정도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카직스야? 좋은 타이밍 갱이었어. 에이 설마 탑 오겠어. 오면 죽을게. 에라이 모르겠다. 일단 음천자 존나서. 아니 근데 얘가 문제네. 징크스. 증오의 사슬 걸어야 되겠는데?
실패하는 사냥이 최선을 다.
아이씨, 내려오질 않네 그냥. 아니 근데 난 가자고 해서 갔음. 보셈.
내 무기 엔토스처럼
보이죠? 제 잘못 아닙니다.
어떤 신이나 나도 하지 않는다.
가야 되나?
나도 모두의 식을 받지 않으리.
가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겠는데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외동아들이 죽도록
어, 좋아. 다시 활력이 들어왔는데 게임에? 이게 탭, 탑텔 하나로 이렇게 활력이 돌아와 버린다고?
이즈 거미 밟고 뒤지는 거 보니까 게임의 미래가 보이는 것 같아요.
왜 그래, 우리 원들 욕하지마. 아, 카직스야 왜 그랬어 도대체. 아니 이니시 건 게 아니고 카직스 살리려고 들어간 거라서. 내가 더블유 오른궁 못 쏘게 했잖아. 아니 나도 안 좋은 각인 건 알아. 가, 들어가기 싫었어 나도. 보여주나 아칼리? 뭔데?
제압되었습니다.
너밖에 믿을 사람이 없는데 아칼리야? 내가 아래 밀고 아칼리가 합류한 식으로. 야 제발 타야 돼? 아니지? 오른 지금 할 거 없는데? 안 물려주면 되는디?
모든 발걸음 나저 석양의 정신을 기린
야 쟤들이 급함, 쟤들이 급함. 와드 없. 아니 여기 타야 되나? 와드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오케이, 징크스 궁 뺐고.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이게 그 상태거든. <laughs> 아니 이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개웃기게 죽네 이제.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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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빨랐는데 얘들아? 그니까 바론 주고 쌈 봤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뭐네. 내가 카직스한테 정을 너무 많이 줬나봐.
이래서 승률이.
솔직히 이즈도 이즈인데 이거 카직스가 너무 못했다. 아깝다 칼리야. 우리 등 맞대고 캐리 가능했는데 화시 적었다고 했습니다. 갱플랭크 되게 오랜만에 보네. 약간 토르 빅 마렵네. 아니 뭐 가자고?
퍼스트 블러드.
<laughs> 하하하, 이놈 개 날먹이? <laughs> 나 이거 지나갈 수 있냐? 오케이, 쉴드로 그나마 상세. 자르바나 어떻게 된 거야 자르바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바나 괜찮아? 처음 그 행동에 인생이 망해버렸구나 자르바나. 무리 안하고 이 라인 쌓아서 안전하게 밀고 집 가야 됩니다. 아니 인서가, 아 빅토르 오랜만이라 그런가? 아 이 빅토르 레이즈 못 맞추는 건 순전히 자기 잘못인데. <laughs> 아니 이게 궁 써서 확실하게 라인 박아놓는 게 꽤 중요해. 음, 벌써 레이즈 업그레이드 됐지롱. 팀운이 그냥 지리는데?
아, 갱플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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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 새끼 화가 많이 났네. 부여왕이나 갈까? 어차피 나 뚫을 애 없을 것 같은데. 자르반템 버그인가요? <laughs> 아니 씨, 이 말도 안 되는 빈부격차가.
적을 처치.
친구야 왜 귤을 빨리 먹어? 마음 존나 급하네 이 새끼 그냥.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어이씨. 아니 깜짝 놀랐네. 아니 어 그래도 강같이 나왔네 자르바나. 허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너무 불쌍해 그냥. 근데 저기서 자르반이 취해야 될 행동은 사실 그냥 주고 빼는 거였는데 약간 너무 도박수를 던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틸, 스틸 했어도 도망은 가야 했었거든요 자르반이. 근데 사실 이게 카운터 개념이라기보다는 같이 클 수 있어가지고 좀 즐겨 했습니다. 갱플 상대로. 빅토르가 이제 같이 컸을 때 좀 나쁘지 않은 녀석이라서. 아니 뭐 같이 크면 서로의 장점이 있지. 아니 다리우스 같은 거 하면 갱플 따도 알죠, 성장이 점점 밀리더라고. 따일 수도 있고 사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님 화약통을 가세요. 한 라인만 더? 어 미안해. 어 야 잠깐만 쏘리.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어씨 존나 세. 아니 템 없잖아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세.
승리.
아 사 층. 어? 아무 말이 없네. 일단 직업맨 살면 직업맨부터 하고. 아 바로 그러면 아무무. 아 이런 라인업 괜찮아. 라인전이 다 편하네 이번 판. 그래도 노플이긴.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블럭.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그냥 플 써서 노렸으면 안 됐나? 드레이븐 잡았을 것 같은데. 근데 이즈도 이 킬이라 괜찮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아유 어우, 잡아서 다행이다. 육 찍고 바로 bottom 들리자. 이건 top을 들려야 될 것 같네요. 저 먼저 뛰는 놈이 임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요즘 top 가면 왜 이렇게 일 분 일 초가 불안하지? 바로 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Bottom 갈걸. 크크크크크크크크. Bottom 갈걸.
적이 학살
세상에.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아칼리야? 잘 긁어야 된다? 어, 그래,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한테 궁 쓰는 게 개손해 같은데? 어쩔 수 없다. plan B top을 봐주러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딜? 야, 저거 대가리 박는다. 저거라도 먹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내가 앞으로 먹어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중입니다.
아! 어, 아쉬운데 아칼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으면 오케이. 짱짱 센 아무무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드레이븐 던졌다! 주워라! 던졌다! 그래, 이게 왜 내 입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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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진 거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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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크크크크. 크크크크. 크크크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장의 지배자.
제테다? 가는 중이긴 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큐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전장의 화신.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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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생각했어. 잘못 생각했어. 잘못 생각했어. 잘못 생각했어. <laughs> 아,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미안해. 크크크크. 크크크크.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개 잘 큰 아무무. 근데 뚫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레이븐의 한계가 오지 않을까? 아니 드레이븐 이 자식 피바라기까지? 야, 롬바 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노플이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트리플 킬.
다 뺐다. 바로 버프! 소준식이 해냈다. 아니 다 그래서 방어력 백칠십인데 그냥 툭툭 맞으니까 그냥 뭐 뭐 내장 다 쏟아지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할 거 다 하긴 했어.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욕 먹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용스택 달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준식아! 우리 용스택 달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반해. 근데 나이스가 됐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무가 만들었다! 아무무가 만들었다! 음.
더블 킬.
만들었나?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음, 아무무가 만들었나? 기억나는 건 드레이븐한테 쳐맞고 우는 거밖에 없다고? 뭔 소리야! 내가 비에고 일 대일로 이김 두 번이나. 내일 봅시다. 살 좀 빠졌나? 턱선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뭐 음. 헛소리 그만하고 내일 오겠습니다.